이렇게 이렇게 올려놓을까?
앉아봐. 이렇게 하면 딱 나오긴 해.
아, 그래?
응.
이렇게 하자.
그래. 왜 올려놓는 건데? <laughs> 아, 여기, 여기다 대보는 거야?
몰라. 여기다 올릴 area라고.
그러면은 인사.
인사, 인사. 자, 안녕하세요. 샤심 채널에
수빈.
이렇게 하나, 둘, 셋, 딱!
그래. 안녕하세요. <laughs> 샤심 채널의 수빈.
어, 뭐 이렇게 샤심 채널 이렇게 하면 어떻게 알아요?
왜? <laughs> 아우 정말. 왜 내가 해 근데?
<laughs> 몰라, 몰라. 너가 왼쪽에 앉았어.
음, 아. 안녕. 안녕하세요. 샤심 채널의 수빈.
윤정입니다. 와. 오늘은 뭘 하, 할 거죠, 우리?
저희 오늘은 각자 가지고 있는 굿즈를 테마를 정해서 하나씩 소개해보는 시간을 <laughs> 가져보려고 해요. 소개?
음, 약간
소개? 약간 어, 선정해보는.
먼저 첫 번째 카테고리가 뭐였죠?
첫 번째, 제일 아끼는 공식 굿즈.
음,
그리고 저희가 생각하는 공식 굿즈와 비공식 굿즈의 차이는 진짜 에스엠이 파냐 안 파냐 이렇게 했으니까 에스엠에서 판매했던 굿즈 중에 내가 제일 아끼는 거는 무엇인가 한번 해, 얘기해볼까요?
음, 네, 음, 네,
사실 저희 서로 모르잖아요.
네. 아, 근데 이게 참 카테고리가 여러 개가 있잖아요.
몰래 몰래 가져왔잖아요. 음. 맞아요.
근데 저는 막 겹치는 게 좀 있어가지고 그럴 때 어떻게, 어떻게 해야 되나요?
맞아. 약간 여러분 소개하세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이렇게 두 개를 가져왔는데 사실 요 친구가 아니라 저희 샤팅스타 큰 친구, 어, 그 친구가 제, 그래도 제일 아끼는 친구들이라 생각해서 그러니까 제가 제일 아끼는 공식 굿즈는 응원봉들입니다.
아, 그럼 음,
진짜 제일 아끼는 거. 사실 이거는 산 것도 아니고 공식 굿즈도 아니지만 어, 제가 처음으로 샤이니 무대를 봤던 게 드림걸 쇼케이스이기 때문에 그때의 기억을 가지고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이 친구 아직까지 가지고 있고, 그래서 이 친구를 대표로 가져왔어요.
어, 이 성의가 없네요.
네, <laughs> 이 샤팅스타 친구를 가져오기에는 너무 <laughs> 아니 다른, 다른 것도 많잖아요.
<laughs> 굉장히 성의가 없으시네요.
다른 것도 가져와야 했기 때문에 이거 하나
아, 예, 예, 예. 가장, 음, 심지어 가장 아끼는, 아끼는 굿즈인데.
<laughs> 그러니까 아끼니까 아끼니까 들고 오기 뭐해서.
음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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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그래서 윤정 씨는 뭔가요?
아, 저는, 아, 이것도 꺼내야 되는데. 제 돈으로 처음 샀던 굿즈.
음. 아.
그러니까 성인이 되고, 아, 이거, 이거 아니에요. <laughs> 이거 아니에요. 이거, 이거 통이야, 통이야, 통.
<laughs> 오해, 오해받을, 아, 오해받기 딱 좋았어.
아니, 아니. 제가 그 수능을 끝나고 처음으로 티켓팅을 해서 갔던 콘서트가 이제 아지트, 아지트 콘서트를 소-, 우리 소극장에서 했던 공연을 갔는데 그때 제 돈 주고 처음 샀던 굿즈.
음. 음. 아.
이렇게. 오.
역시 처음이라는 게 참 의미가 있어.
아, 이거 열 때마다 손 떨려요. 이거, 아, 이게 종이, 종이 이거, 어, <laughs> 실려가지고 덜덜덜덜.
<laughs> 쉽지 않지. <laughs> 덜덜덜.
이때도 막 굿, 음, 굿즈를 사고는 싶은데 이제 뭘 사야 될지 모르겠고 좀 잘 사야 되고 처음이니까 그래서 샀던 굿즈.
고장날까봐. 음.
이게 이거, 어, 갑자기, 갑자기 감상.
약간 이 포스터 카드. 디아지트.
아, 너무 잘, <laughs> 잘 나왔다.
네, 아, 이때 사진이 너무 예뻐서.
맞아, 맞아, 맞아.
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진도 좋지만 이 흑백 사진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이 사진을 제일 좋아합니다.
음, 음.
예쁘죠?
뭔가 자기 그 자체로 나온 것 같아.
이거 있으신가요?
뭔가. 어. 저는 이 포스터 카드는 안 샀고 저는 포스터를 샀습니다.
이때 뭐 어떤 거 샀어요? 아, 포스터를 샀습니까?
예. <laughs> 네, 짱 큰 포스터 샀고 포스터가 정말 크더라고요, 그게.
아, 통이 크시네요. 음. 저 이 카주는 저한테 좀 특별한 사연이 있어가지고 이거 되게 너덜 너덜너덜 굿즈치고 되게 <laughs> 너덜너덜하지 않아요? 제가 이걸 진짜 많이 썼어요.
관리가 안 돼.
제가 이름 걸고 공연한 적이 있었는데 그 공연에서 이거를 악기로 썼었어요.
음,
딱 그 이 굿즈 자체를 어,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이 굿즈 자체여야 <laughs> 의미가 좀 있지 않나 싶어서.
음, 음, 그치. 의미가 있다. 음.
근데 이거 요즘 저희 아버지가 탐내고 계세요.
어, 어.
계속 한 번만 빌려달라고, 어, 물어보겠다고.
아, 진짜?
어, 스크래치 나면 안 된다. 이거 굿즈다.
하나 사드리세요.
스크래치. 음. 칠월에 생신이시거든요.
아, 그럼 뭐.
그래서 하나 다른 걸로 사드리기로 하고 쫑이 났어요.
하나 선물해드리는 걸로. 어.
네.
아, 큐죠. 두 번째 넘어갈까요?
네, 좋아요. 두 번째 카테고리는 뭐죠?
두 번째는 제일 아끼는 비공식 굿즈. 아까 말씀드렸듯이 에스엠에서 판매하지 않은 뭔가 뭐 다른 뭐 광고 모델이어서 판매를 했다든지 이런 것도 있고, 아니면 팬분들한테 받았던 거 뭐 이런 것들 중에서 윤정 씨 먼저 볼까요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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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 게 있죠? 아, 왜요? 싫어요.
아까 제 거 먼저 봤잖아요.
<laughs> 진행을 하시네요?
제 거 먼저 볼까요?
아니, 근데 제 거는 좀 많이 웃겨가지고.
아, 그래요?
그래, 그래도 뭐.
보죠. 윤정 씨 거.
이, 혹시 이거 아시나요? 뭐예요? 이천십오 년 달력인데. 이거, 이거, 이게 어디서 구했는지는 저도 몰, 몰라요.
완전 옛날. 음. 음. 아, 출처를 모르는.
네, 출처를 몰라요. 이게 이천십사 년 때부터 있어서 이천십사 년에 받은 건데, 이거 양면이에요, 양면.
그렇네. 어. 음, 음.
이천십사 년. 그래서 여, 여기는 이제 이천십사 년이고, 어, 이거 이렇게 다 쓰면 이제 뒤로 넘겨서 <laughs> 이 년치, 이 년치.
어. 이천십? 아, 어, 좋네.
이천십오 년. 어. 근데 이게 기억이 안 나. 출처가 어딘지 분명히 들었는데 기억이 안 나고, 이거는 제가 산 게 아니고 <laughs> 엄마가, 엄마가 공부 열심히 하라고.
아.
그 이천십사 년에 제가 고이였거든요.
아, 그렇네.
어, 고이였는데 이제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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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부 열심히 하라고. 그래서 이거 학교 기숙사 책상에다가 이렇게 놓고 썼던 거라서 제일 아끼는, 네.
아. 아. 아끼는, 그렇네. 약간 뭐 여러 가지 추억이 담겨 있는 그런.
네, 일단 제가 받은, 제가 구한 게 아니라서 좀 엄마가 이제 저의 그런 덕력을 인정해 주셨다는 부분에서 그런 의미도 있고, 네, 그렇습니다.
웃기다. 음.
귀엽죠? <laughs> 네.
아, 저는 사실 이 굿즈 자체를 아낀다기보다는
이게 뭐예요?
이 혹시 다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그 에뛰드 광고 모델을 했을 때 나왔던 틴 케이스인데요.
아, 사진.
그러니까 얘를 음, 요 친, 요 자체를 아낀다기보다는 사실 이 친구를 용도를 어떻게 쓰고 있냐면 <laughs> 이 친구가 사이즈가 포토카드를 넣기에 너무 딱이에요.
아, 딱이네.
그래서 사실 내용물이 더 중요한 친구인데 약간 여기 어, 공식 포토카드를 다 모아놨고 그 앨범에서 나왔던 친구들을 다 모아놨고 사실 어, 진짜 딱이라서 사실 실제 들어있던 애는 <laughs> 이거 그냥 이고 어, 포스트잇, 포스트잇.
아. 음. 딱이다, 진짜 사이즈가. <laughs> 뭐 포스트잇이에요?
그러니까 이게 포스트잇이랑 틴 케이스 세트였는데 어, <laughs> 사실 뭐 얼마나치를 사고 받았는지도 기억이 안 나고 그러는데 이게 이런 그 포토카드를 넣기 정말 사이즈가 딱 좋아서 사실 이게 포토카드 어딘가에 모아놔야 보게 되는 그런 게 있어서 좀
아. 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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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포토카드. 맞아, 맞아요, 맞아요. 저, 저는 원래 포토카드를 그대로 앨범에 끼워 넣었었다가 그 이사하면서 하나를 분실했어요.
어,
그래서 그 이후로 다 모아놔요.
너무 마음 아파. 그래도 모아놔야 돼.
어.
이게 맞아. 빠질 수도 있고 그리고 이게 <laughs> 사실 좀 반대, 저는 반대인데 이렇게 모아놓다가 이제 슬슬 귀찮아가지고 사실 끼워놓거든요.
말, 말도 안 된다. 어, 진짜 엄청. 음. 음, 음.
몇 개는.
다 그러면 안 돼요.
그러니까 아, 왜냐면은 요 친구를 그러니까 꺼내야 되니까 또 넣으려면 사실 굿즈 박스 안에 있는 작은 상자 안에 있는 또 이 아이를 또 꺼내가지고 해야 돼가지고 몇 개 해놨다가 어쨌든 그래서 가끔 정리할 때 한꺼번에 정리를 하는데 어, 대부분 공식 구-, 공식 포카고 뭐 제가 그냥 뭐 받았던 것 중에 마음에 드는 것들도 있고 이거는 아마 공구할 때 받았던 걸로 기억해요.
저처럼. 아, 나처럼 됩니다. 음. 음. 아우, 예쁘다, 사진. 음, 음, 음. 음.
요 두 장은. 그리고 뭐 이런 거 그냥 끼어 들어있던 이런 친구들도 작은 친구들은 넣기 좋아서 이렇게 다 넣어놓은 아이라서 그쵸.
음.
그러니까 이 자체를 아끼는 거죠. 그리고 뭐 이것도 그때 얘기했던 뭐 이런, 이런 것도 있고.
음. 저한테만 보여주면 뭐 하나요?
아, <laughs> 아, 이 친구는 나중에 앨범 얘기할 때 또 얘기를 할 것 같은데, 음, 근데 뭐 여러 사연, 뭐 특이한 사연이 있는, 뭐, 그쵸.
아, 그러면 뭐.
어쨌든 그래서 아주 적절하게 쓰고 있는 친구고 아주 뜻깊게 쓰고 있는 친구라서 이 친구를 가져왔습니다.
약간 핀트가 이상하네요?
<laughs> 그 비공식 굿즈 중에서 그래도 또 하나 고민을 했던 게 사실 제가 그냥 뭐지? Story of Light 할 때였는데 그래서 그 기범이 티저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.
음, 음, 음,
그, <laughs> 그 티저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 티저로 사실 미니 배너를 제가 만들었어요. 그래서 사실 그 친구를 가져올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그 친구도 사이즈가 조금 있고 <laughs> 사이즈 조-, 조금 있고 근데 그 친구는 그래서 약간 굿즈라고 하기엔 내가 만든 거니까 조금 모호하기도 하고 어, 그냥, 어, 어쨌든 비고
음. 왜 가져오지 않았죠? 그렇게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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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기준이? 그래도 어떻게 생긴지 되게 궁금한데,
네, 영상에 들어있어요.
있나요?
네, 들어있습니다.
아, 저도 보고 싶네요.
아, 그때 못 봤나?
네.
집에 왔을 때? 못 봤나 보다.
그때 전 이거 처음 듣는 얘긴데요.
아, 그래요? 아, 그때 정리가 안 돼 있어가지고 못 봤나 보다.
네. 어, 섭섭하네요.
아, <laughs> 근데 아니, 집에 난장판이었잖아요.
네. 아, 그건, 그건 그렇죠.
<laughs> 어, 우리 집이 저도 고민하다가 그래서 이 친구를 선정했다.
그래도 굿즈니까.
그쵸, 굿즈니까 그래도.
네.
그리고 이 친구도 저한테는 의미가 <laughs> 굉장히 크기 때문에 뭐 이 에뛰드 시절의 저의 그 덕심도 있고 뭐 여기에 이제 포토카드도 차곡차곡 모아두고 있고.
네. 음. 그때, 그때 화장품 사, 샀었어요?
아마 사고 받은 것 같은데.
아, 그, 아, 그러네.
얼마, 얼마어치를 사고, 음, 음.
이거를 받았으면은 샀겠네.
아마 막 삼만 원 이상 막 이런 거였던 것 같은데.
음.
그래서 제가 기초 화장품을 그래서 다 에뛰드로 바꿨던 기억이 납니다.
어, 저도 기초 에뛰드 써요.
어, 어, 기초를.
아직도 써요.
<laughs> 에뛰드 기초 나쁘지 않아요.
어, 좋아요, 좋아요.
어, 에뛰드 그때 막 기초.
음. 세 번째는 뭐였죠?
다음 뭐죠? 다음 세 번째 뭐죠?
세 번째가, 어, 차, 어, 세, 세 번째가 뭐지?
순서가, 음. 아, 샤이니라 가능하다.
특이, 아니야, 세 번, 세 번째.
어, 특이한 굿즈.
아, 샤이니라 가능하다 특이한 굿즈.
어, 그래. 특이한 굿즈.
근데 저는 이게 카주였거든요.
아, 겹치는 거군요.
아, 겹, 왜냐면은 누가 악기를 굿즈로 내겠어요.
음.
카주도 그렇고.
근데 저도 <laughs> 아, 이것도 겹치고 저것도. 근데 이거는 예상하긴 했어. 약간 고르면서도 아, 이거 하나는 겹칠 것 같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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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약간 노린, 노린 이거랑 핸드벨.
음, 음. 맞아요. 그러니까 악기류 다.
네. 악기류.
그래서 저는 핸드벨, 반달벨, 그리고 뭐 카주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카주를 그래 대표적으로 가져왔습니다.
음. 맞아.
또 카주도 저도 참 할 말이 많죠. 카주. 저는 이 카주를 사지 못했거든요.
아, 진짜?
그러니까 어, 왜냐면 제, 아니 그러니까 제가 가, 제가 하루 딱 공연을 그때는 돈이 없으니까 갔는데 그래서 제가 이거 진짜 너무 사고 싶어서 어, 저희 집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걸리거든요.
응. 없었어요? 맞아, 맞아.
거기까지 가는데 아티움 가는데 근데 그 그때도 어렸지.
음.
그때도 고등학생 때니까 어린 나이에 간 첫 차 거의 거의 첫 차를 타고 갔는데 그냥 그날 안 팔았어요.
와우. 없었어요? 아, 에?
그날 아예 안 팔았어.
어, 너무했다.
어, 내가 갔던 날. 그래서 그러니까 그게 이게 물량이 자꾸 딸려서 계속 뭐 이렇게 끊고 하다가 그날은 아예 그냥 안 판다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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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음.
그래서 근데 다른 날 또 올 순 없는 거지.
오. 저한테 말하지 그랬어요. 하나 사다 달라고.
아, 아 그러게요. 미리 만났으면 <laughs> 아, 아쉽네요.
네.
어쨌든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인스파이어드 때 샀습니다.
음, 네. 아, 오, 근데 예쁘다.
예쁘죠? 네, 인스파이어드 때.
어. 아, 나 실물로는 처음 보네.
네, 인스파이어드 때 저는 구매를 했어요. 이것도 근데 그래서 이, 이거는 요거는 어, 어떻게 구매?
마, 많이, 많이 예쁘네. 음.
아, 네, 이, 이거는 인스파이어드 어떻게 구매했더라? 이것도 그래서 열심히 가서 구매했던 것 같아요.
어.
네. 그리고 맞아요. 진짜 악기라는 게 뭔가 샤이니만 할 수 있는 거라고 진짜 생각을 해서.
맞아. 그리고 더 샤이니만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던 게 단순히 악기라서 그런 게 아니라 이 악기를 가지고 같이 공연에서 음, 함께 할 수 있다는 거, 그 음악의 일부가 어, 될 수 있다는 거.
그치. 응. 같이, 같이. 맞아. 응. 그게 참 좋았던 것 같아.
근데 저는 정작 공연에서 이 사놓고 <laughs> 가수 불 줄을 몰라가지고
뭔가.
친절히 가르쳐줬는데.
아니 안, 안, 안 됐, 안 됐어.
아, 그럴 수 있지. 그럴 수 있지.
그래가지고 저는 그때 공연 때 진짜 열심히 막 후후후 부는데 진짜 머리만 아프고 소리가 안 나가지고 끝까지 어떻게 하는지 모르다가 집에 와서 아쉬운 마음에 방에서 혼자 불다가 이제 갑자기 큰 소리를 내고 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 깨닫고 아, 이게 없으셨구나.
그럴 수 있지. 음, 이거구나. 맞아. 근데 카드가 불고. 음, 맞아.
저한테 얘기하시지. 그럼 사다 줬을 텐데.
짜증나네요. <laughs> 하하하. 그리고 아, 그래서 그죠.
음, 네, 아, 빨간 게 멋있네요.
이거 뭐 좀, 좀 뿌듯하긴 해.
음. 딱 그 인스파이레이션만의 분위기가 이렇게 빡.
맞아. 그, 맞아. 이런 것도 참 좋네요.
네, 그렇네요.
그래서 결국 어쨌든 카주는 나올 것 같았어. 네. 어, 아낀 나올 것 같았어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 어쩔 수 없어.
넘어갈까요? 네.
네, 네 번째.
네 번째.
이건 왜? 이건
As I understand it, we're trying to prevent World War Three.
Nuclear holocaust.
No. Something worse.
All I have for you is a word. Tenet. It'll open the right doors, some of the wrong ones too.
Don't try to understand it. Feel it.
The hell happened here? Hasn't happened yet.
왜 샀나 싶은.
나 황당한 굿즈.
먼저.
이 친구가 안 나올 수가 없는데.